자, 오늘은 부산시 금정구, 여기가 범어동이라고 하죠. 부산 금정구 예전에 천년고찰 범어사가 있는 금정동에 나와 있습니다. 금정구 부산 남산점입니다. 명륜진사갈비 부산 남산점에 나와 있습니다. 명륜진사갈비는 요즘에 대한민국에서는 대세라고 할 수 있죠. 갈비집의 대세라고 할 수 있는 체인점이 거의 뭐 250개, 이제 300개에 육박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명륜진사갈비 부산 남산점에 나와가지고 한번 여러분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륜진사갈비 같은 경우는 숯불 돼지갈비 무한리필 전문점으로 13,500원에 국내산 그 갈비를 무한리필 해가지고 아주 좋은 반응을 얻고 있고 승승장구하고 있는 대표적인 갈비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부산시 금정구 범어천로 66번지 부산 남산점 명륜진사갈비 부산 남산점에 나와 있습니다. 점심 특선으로는 왕갈비탕도 있고 통돼지 김치찌개 7,000원짜리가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임금님이 드셔도 손색 없는 갈비, 숯불 돼지갈비, 명륜진사갈비입니다. 이렇게 해서 왕갈비탕은 10,000원에, 국내산 통돼지 김치찌개 7,000원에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대한민국 대표적인 갈비집 숯불 돼지갈비 무한리필 전문점 명륜진사갈비 부산 남산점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시스템 신찬우 대표입니다. 자, 이렇게 안쪽으로 내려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동자바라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 UFO 동자바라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1층이 19테이블, 2층이 13테이블 해가지고 30테이블을 넘게 이렇게 시설을 한 걸 볼 수가 있겠고, 테이블에는 부탄차카 브란나로스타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부탄 차카용입니다. 부탄 차카용으로 이렇게 330파이 원형 망석쇠를 쓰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깔끔하게 시설이 되는 걸 볼 수가 있겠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셀프바가 있습니다. 셀프바가 있어가지고 손님들이 자유롭게 사이드 메뉴 같은 것을 이렇게 상추, 이렇게 양파, 이렇게 사이드 메뉴가 셀프바가 준비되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료수 코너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각종 음료류나 공깃밥도 무한리필로 제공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는 명륜진사갈비 부산 남산점입니다. 자, 초저녁부터 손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깔끔하게 시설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2층에 올라와 있습니다. 2층에도 이렇게 단체석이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명륜진사갈비 부산 남산점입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330파이 스댄 망석쇠를 쓰고 있습니다. 3cm 꺽쇠 손잡이를 쓰고 있고 망석쇠를 써가지고 돼지 숯불갈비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쪽은 지금 착화실에 들어왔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굉장히 그랬는데 이번에 유니콘 시스템 아궁이 착화기, 요즘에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국내 최초 육무 방식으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는, 기존의 가스 착화기 같은 경우가 예를 들면 가스비가 들어가고 전기비가 들어가고 전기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간혹 가다가 또 모타도 고장이 나가지고 한 번씩 목돈이 들어가는데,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 같은 경우는 국내 최초 무전원 방식입니다. 무전원, 무가스, 무송풍, 그 다음에 무먼지, 무연기, 그 다음에 무소음, 이렇게 해서 육무 방식이라고 유니콘에서 자랑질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승승장구하고 있는 요즘에 숯불 착화기의 대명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준비된 토치로 담뱃불에 불을 붙이듯이 한 5분 동안만 이렇게 착화가 되면은 스스로 지가 알아서 이렇게 불이 붙습니다. 아무런 장치가 없습니다. 신기하게 이렇게 불이 활활 타오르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시에 손님이 5테이블이든지 10테이블이든지 가스 착화기는 5팀, 3팀이 오려면 계속 한 사람이 멍 때리고 기다려야 되는데 요즘같이 인건비가 가중할 때는 이것도 사실상 굉장한 부담입니다. 근데 유니콘 착화기는 불만 붙여놓게 되면 저 혼자 알아서 스스로 잘난 척을 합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일시에 3테이블 할지 10테이블도 동시다발적으로 숯을 담아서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대형 갈비집, 이런 무한리필 대형 갈비집에서 아주 효자 상품으로 요즘에 각광받고 있는 아이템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니콘 착화기 같은 경우는 지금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숯이 지금 타오르지 않습니까? 아무런 역할이 없습니다. 근데도 저 혼자 이렇게 숯이 활활 타오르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위에로 상부로 덮개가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상부로 집어넣으면 됩니다. 보통 이 정도 사이즈가 이제 중형하고 대형이 있는데 보통 숯이 2박스, 3박스 숯이 들어가는 양에 따라서 소형, 중형, 대형, 특대형으로 나눠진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착화실이 있고 한쪽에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착화실 한쪽에다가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 같은 경우는 별도의 뭐 가스시설이랄지 전기적 장치가 필요 없기 때문에 이러한 좁은 공간에도 설치가 원만하게 이루어져서 아주 숯불고깃집의 요즘에 비밀병기라고 할 수 있죠. 대박 아이템입니다. 자, 여기는 오늘은 부산시 금정구 명륜진사갈비 부산 남삼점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요즘에 승승장구하고 있는 유니콘 아궁이 착화기를 설치했다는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전해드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는 유니콘 시스템 신차호 대표입니다.